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초저출생 시대, 다둥이를 낳고 기른 행복한 가정들의 이야기가 책으로 나왔습니다. 이 밖에 새로 나온 책을 최종우기자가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다둥이를 낳고 기른 열네 가정의 얘기. 오남매를 낳은 저자가 순례길에서 만난 다둥이 가정들의 인터뷰를 담았습니다.
어, 이 책에는 열네 가정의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그 가정들은 다 자녀가 다섯 명 이상인 가정들. 네. 그 가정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아이를 많이 낳게 되었는지, 또 자녀를 양육하고 또 출산하는 과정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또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위로하고 격려해 주셔서 이렇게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는지, 또 가정이나 결혼이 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저자는 생명이라는 선물을 통해 가정에 아이가 많을수록 풍성해지는 기쁨과 감사의 고백을 생생하게 전해줍니다. 창조 정의를 위한 신앙 가이드, 기후위기 시대에 어떻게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위기를 극복하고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물, 하늘과 공기, 흙 등 열네 개의 주제로 설명했습니다. 특히 지구 생태계의 주요 공유지와 관련된 최근의 과학적인 자료와 통계를 근거로 성서 전체의 창조 중심적 가르침을 연결했습니다. 농어촌의 공동화 현상과 고령화로 소멸 위험에 들어선 농어촌을 살리기 위한 지침서, 농어촌 지역의 기본소득을 도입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긍정적인 사회적, 경제적 변화에 대해 얘기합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이 농어촌 교회에 미치는 영향도 소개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운동 전국연합 상임대표인 저자는 농어촌 기본소득이 지방 소멸의 최후 처방전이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방지턱 역할은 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우리 시대의 언어로 쉽게 읽는 성경, 성경과 성지 전문가인 이원희 목사가 출간한 새우리 성경은 청소년과 젊은 층이 성경의 메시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설 형식으로 번역했습니다. 도표와 인물, 고고학적 지식과 상식을 추가했으며 성경 시대의 문화와 풍습을 이해하기 쉽도록 해설과 자료 등을 담았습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